우리가 한 달에 며칠이나 일하는지 이 기준을 법이 정하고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바로 얼마 전에 대한민국 대법원이 무려 21년 만에 이 기준을 바꾸는 아주 역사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오늘 이 결정이 우리 생활에 대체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토요일 아침에도 당연하다는 듯이 출근 준비를 하던 때, 이제는 정말 먼 옛날 이야기 같죠? 근데 불과 20여 년 전만 해도 그게 우리 현실이었습니다. 이처럼 일에 대한 우리 사회의 모습이나 생각은 계속해서 변해왔고, 바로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 오늘 우리가 다룰 법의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자, 이걸 한번 보세요. 지난 30년 동안 법이 인정하는 한 달 근무일수가 계속 줄어들었어요. 1992년에는 25일이었는데 2003년에는 22일이 됐고, 그리고 마침내 올해 20일이라는 새로운 기준점이 찍혔습니다. 이 숫자들 그냥 숫자가 아니거든요. 이 뒤에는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또 법이 어떤 고민을 했는지가 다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법적인 변화가 정말 놀랍게도 단 한 사람의 안타까운 사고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네, 바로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던 A씨의 이야기입니다. 작업 중에 정말 안타까운 추락사고를 당해서 아주 심각한 부상을 입으셨고 그분의 삶이 한순간에 흔들리게 된 거죠. 이 사건이 업무상 재해로 인정되면서 기나긴 법정 싸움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법정 다툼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 바로 일실수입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만약 사고가 없었다면 A씨가 앞으로 벌었을 돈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금액을 계산하려면 법원이 아주 중요한 질문에 답을 해야만 했습니다. A씨는 한 달에 평균 며칠이나 일할 수 있는 사람이었나? 바로 이 질문, 한 달에 며칠 일했냐? 이게 모든 논쟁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근무일수를 하루 더 보느냐, 덜 보느냐에 따라서 A씨와 가족이 받게 될 보상 금액 액수가 정말 수천만 원, 아니 그 이상 달라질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정말 중요한 문제였죠.
아니나 다를까 하급심의 판단이 딱 엇갈렸습니다. 1심에서는 A씨의 실제 근무 기록을 보자. 그래서 19일을 인정했어요. 그런데 2심에서는 지난 20년간 한 번도 깨지지 않았던 기존의 판례, 즉 22일이 맞다고 본 거죠. 한 사람의 구체적인 현실하고 사회 전체에 적용되던 아주 굳건한 법의 기준이 정면으로 부딪힌 겁니다.
이렇게 판결이 엇갈렸으니 사건은 결국 대법원으로 갔습니다. 이제 모든 사람들의 시선은 대법원에 쏠렸죠. 과연 대법원이 이 21년 묵은 기준을 그대로 유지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시대를 위해서 새로운 답을 내놓을 것인가?
그리고 마침내 21년의 침묵을 깨고 대법원이 역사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20일이었습니다. 대법원이 내놓은 새로운 기준이었죠. 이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일용직 노동자의 한 달 근무일수는 최대 20일로 계산해야 한다. 이렇게 딱 못을 박은 겁니다.
22일의 시대가 공식적으로 끝나는 순간이었어요. 그럼 대법원은 도대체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근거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첫째, 주 52시간 근무제나 대체공휴일 확대처럼 법과 제도가 이미 바뀌었다는 점. 둘째, 워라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회 분위기가 예전과는 완전히 달라졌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고용통계 데이터를 봐도 사람들이 예전보다 적게 일하고 있다는 현실이 명확하게 보인다는 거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새로운 판결이 우리 현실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핵심은 사실 간단합니다. 한 달에 일하는 날이 22일에서 20일로 줄었잖아요? 그러니까 사고를 당한 노동자가 일했다면 벌었을 돈, 즉 일실수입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 이건 최종적으로 받게 될 보상금 액수가 이전보다 낮아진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노동계는 당연히 즉각 반발했습니다. 한국노총에서 성명을 냈는데 판결이 현실을 반영한 건 알겠지만 이건 결국 가장 약한 노동자들의 육체적 고통에 경제적, 정신적 고통까지 더해주는 결과라면서 아주 깊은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판결을 한 걸음만 뒤로 물러나서 더 큰 그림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결정은요, 법이 끊임없이 변하는 우리 사회와 어떻게 발을 맞춰나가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중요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대법원이 시대가 변했다고 해서 오랫동안 우리가 상식처럼 여겼던 법의 기준을 바꾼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에요. 이게 바로 법의 균형 잡기입니다. 불과 5년 전인 2019년에 대법원은 평균 수명이 늘어난 현실을 반영해서 일할 수 있는 나이를 60세에서 65세로 높였어요. 이건 보상금을 올리는 결정이었죠. 반면에 올해는 일하는 날이 줄어든 현실을 반영해서 근무 일수를 낮췄습니다. 이건 보상금을 낮추는 결정이고요. 이 두 가지를 같이 놓고 보면 대법원이 노동자나 기업 어느 한쪽 편을 드는 게 아니라 계속 변하는 우리 사회의 진짜 모습을 법이라는 거울에 정확히 비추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변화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법의 잣대는 끊임없이 변하는 사회의 모습을 얼마나 정확하게 또 얼마나 빠르게 따라가야 하는 걸까요? 그리고 그 속도를 조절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가치는 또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